그리고 깻잎, 버섯, 이거 신의 한 수. 이게 다 싸먹는 신의 한 수. 배추 섞보니까 과메기가 먹고 싶네.
그러게.
겨울 됐으니까. 형님 과메기 좋아해요? 짜잔, 버섯, 짠짠, 항정살, 짜잔, 짜잔, 손새우. 와, 가정적이야. 따님 오십니까? 우리 수복 형님이 달라졌어.
원래 잘했대.
아, 무늬 투하. 항정살이랑 무늬, 짜잔. 표고 느타리 들어가고요. 항정살에다가 무늬 오징어. 맛있겠다. 자, 무늬 오징어 회. 짜잔. 얘는 구워 먹을 거예요. 짜잔.
이지 않냐 이거?
자, 항정살, 회, 무늬 오징어, 구이, 버섯, 삼합, 4합인데요?
왜? 상어, 4, 4, 5화?
5합인데요?
아씨,
오, 이거, 와, 역시 형님이십니다.
거기다 야, 달래장 나왔냐? 달래장?
달래장, 달래장.
달래장. 딱 먹고.
와, 딱 한 입 빨리 형님, 한 입 쏙! 술 한 잔 드시고. 역시 형님이십니다. 한 입 쏙! 으아.
아우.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짜잔. 흑돼지, 무늬 오징어입니다. 기대기, 버섯, 깻잎, 쌈. 이거 맛있겠다. 자, 수복 형님 집에 한 입 쫙. 아우, 묵은지 갑니다. 삼겹살에.
아싸.
가우.
묵은지.
야. 짜잔. Main event. Main event. <laughs> 고기, 오징어, 왔다.
고기. 오징어.
무늬 오징어.
오징어. 아, 뭐이?
자, 묵은지 3년 몇 년 먹었다고요?
묵은지, 묵은지. 아싸, 묵은지. 3년 묵은지.
자, 3년 묵은지.
아, 우리 훈이가 챙겨준 묵은지.
자, 우리 훈 형님이, 훈 형님 어디 계시죠?
아, 저 전라도 부안에.
사업하는 훈 형님.
부안에, 부안에.
예, 부안에. 우리 훈 형님, 부안에 훈 형님이 김치 주신.
부안, 부안. 야, 이거 달래장.
다 달래. 뭘 자꾸 달래. 자꾸 <laughs> 하세요.
달래 와사비.
달래. 와사비.
살짝.
아직도 안 드셨습니다. 뭐 1분이 넘어갈라 그래. 빨리.
소리 없다, 소리 없다.
와, 와, 잠시만요. 형님.
빨리 줘봐, 빨리 줘봐, 빨리.
깔깔깔깔깔깔. 자, 깔깔깔깔깔깔깔깔깔. 너무 많이 주면 그런게. 자.
자, 갑니다.
자. 자. 짜잔.
오.
아이고. 역시 형님이십니다.
오.
역시 형님이십니다. 최고 최고. 형수님한테?
사랑해.
이 중국말로 뭐죠?
부안이.
우하이니. 와, 천민민. 와, 역시 형님이십니다.